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지금 현재 건물에서 그 전기안전관리 하면서 뭐 소방이라든가 뭐 가스 이런 거 여러 가지 많이 자격증 걸어놨죠. 승강기도 그렇고 전기안전관리자의 그 겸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소방만 한번 볼게요. 소방이 가장 좀 전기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소방도 많이 하실 거예요. 전기기사나 뭐 소방기사나 기술 쪽 자격증 하나만 있어도 선임이 가능하죠. 그래서 자격증이 없는 경우에는 그 소방안전협회, 지금은 올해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소방안전원으로 바뀌었는데 여기서 3일인가 5일 교육을 받으면 이런 안전관리자 수첩을 주죠. 요 겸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협회 홈페이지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전기안전관리자가 안전관리 직무에 다른 업무를 겸직할 수 있는지. 근데 여기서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여기죠. 73조의 3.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한다. 그래서 성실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다른 업무를 겸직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법원 판례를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대법원은 아니고 이게 고등법원일 거예요. 아마 이게 항소 이거 보니까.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 원고가 뭐냐면 이게 입주자 대표예요. 입주자 대표고 피고가 아파트 관리소 관리업체. 그래서 입주자 대표가 관리업체에다가 소송을 했는데 아파트 관리소장이 전기기사 자격 수당까지 받아갔다. 원래는 아파트 관리소장은 전기기사 그 전기안전관리, 전기기사 안전관리랑 겸직이 안 되는데 겸직을 해서 둘 다 받아갔다. 그래서 이 돈을 돌려달라 이런 소송이에요. 관리사무소장과 전기안전관리자 겸임이 불가능한데도 겸임을 하면서 전기기사 자격수당을 받아갔다. 그래서 이걸 횡령으로 본 거죠. 그래서 돈을 돌려달라 이 소송인데, 이것도 웃긴 게 만약에 이게 겸직을 안 했으면은 대행을 주면 돈 더 들죠. 예. 근데 이 아파트 입주자 대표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재판부는 어떻게 판결을 했냐. 여기 자, 아파트 관리소장과 전기안전관리자 겸직이 불가능하냐, 그게 위법인지 요 설명이 있어요. 그럼 보시면은 상호간의 겸직을 금지하는 명문의 규정이 없고 다만 성실히 수행해야 한다는 규정만 있다. 그래서 겸직한다고 위법하다고 할 수 없다. 이거예요. 딱 결론으로. 그러니까 겸직을 금지하는 규정은 없고 성실히 수행해야 된다는 말만 있기 때문에 위법이 아니다. 그래서 아파트 입주자 대표가 졌어요. 근데 똑같죠. 이게 지금 봐봐요. 성실히 수행해야 되는 취지만 있다. 그래서 위법이 아니다. 근데 여기서는 성실히 수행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겸할 수 없다. 이거 완전 소리죠. 이거 협회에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 질의응답은 거의 대부분의 뭐 겸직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법원에서는 금지하는 명문 규정이 없기 때문에 위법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겸직을 많이 하고 있죠, 실제로.
그러니까 이거를 무슨 직무를 성실히 수행, 아니 성실히 수행 안 합니까? 다 성실히 하죠. 열심히 하죠. 월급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런데 이 법이 있어요. 자, 초고층 재난관리법이 있는데, 초고층이란 건 한 50층 이상 건물, 여기서는 총괄 재난관리자를 지정해요. 여기서는 50층 이상일 땐. 근데 이 옆에 보시죠. 총괄 재난관리자는 다른 법령에 따라 안전관리자를 겸직할 수 없다. 이렇게 딱 써 있어요. 초고층 건물의 총괄 재난관리자는 안전관리자를 겸직을 못해요. 이렇게 딱 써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무슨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한다 이런 추상적인 감정적인 이런 거 말고 법을 바꾸라 이거죠. 이렇게 안전관리자 겸직할 수 없다. 몇 자 되지도 않아요. 법을 바꿔서 하면은 확실하게 규정이 되는데, 이게 무슨 성실히 수행할 의무가 있어서 겸할 수 없다 이런 소리는 하고 있으니 이게 법이 집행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얼마 전에 개정이 됐죠. 2017년 8월에 그 관리사무소장이랑 이 기술인력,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 공동주택만 해당됩니다. 아파트 관리소장과 기술인력 간에 겸직할 수 없다고 돼 있었는데 2017년에 재작년이죠. 관리사무소장과 기술인력 상호간에 겸직할 수 없고 기술인력 상호간에도 겸직할 수 없는데, 다만 가와 나일 때는 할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국가기술 자격의 취득을 선임 요건으로 정한 기술인력은 서로 겸직을 할 수 없다 이 의미예요. 그러니까 뭐 전기는 자격증이 있어야 되죠. 근데 소방은 없어도 되죠. 그러면 그건 돼요. 그리고 소방이나 뭐 승강기 안전관리자, 승강기 안전관리자도 자격증 필요 없죠. 그러면 소방이랑 승강기는 겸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 다 있어야 되는 경우에는 겸직이 안 되고 하나만 있을 경우에는 겸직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격증이 필요 없고 교육으로 되는 거는 겸직이 된다. 이렇게 해서 법이 바뀌었어요. 공동주택에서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또 안 된다고 돼 있고, 그러니까 법을 바꿔서 확실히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현재는 전기안전관리자와 소방안전관리자가 법적으로 겸직이 돼도 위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전기하시는 분들이 소방이라든가 이런 거, 승강기라든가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저도 지금 전기안전관리자랑 소방안전관리자를 하고 있어요. 법이 좀 개정이 돼서 업무가 좀 과중한 책임에서 좀 벗어나는 길이 열렸으면 좋겠는데, 이게 점점 완화가 되면 됐지 강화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전기안전관리자의 겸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